자, 이 문제는 이렇게 볼까요? 이 x예요. 그럴 때 얘가 y가 된다는 얘기죠. 일분의 y 이렇게. 얘는 뭐예요? Y의 제곱 더하기 일이 되겠죠. 그렇죠. 탄젠트 값이니까 이렇게 정리를 해줄 수 있다는 얘기죠. 됐어요? 안 됐어요? 됐죠? 근데 자, 요거를 미분해요. 자, 그럼 뭐가 돼요? Y prime은 뭐죠? 탄젠트 미분은 에스이씨의 제곱 x죠. 됐죠? 그럼 에스이씨의 제곱 x는 뭐예요? 코사인이죠. 코사인. 이거 잘못됐네요. 피타를 쓰니까 루트를 씌워야 되니까. 그러면 결과적으로 뭐가 될까요? 음, y prime은 결과적으로 뭐예요? 요거죠. 코사인이 이거니까 그거의 역수니까 뭐예요? Y의 제곱 더하기 일이 된다는 얘기죠. 코사인 비편분이니까 역수니까 이렇게 되겠군요. 그쵸? 역수니까 y의 제곱 더하기 일분의 일의 역수니까 y의 제곱 더하기 일이 되겠군요. 이렇게 되겠군요. f prime x라 그랬을 때 이걸 물었죠. 음, 결과 답은 뭐가 될까요? 일 플러스 x의 제곱분의 일이 되겠네요. 역수니까 여기 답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역수.